당연히 수요에 맞춰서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뭐 수원 쪽이라든가, 그러니까 지금 가장 이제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GTX ABC 노선 관련된 지역, 그러니까 당연히 오르겠죠.
음, 네. 네.
예, 그다음에 뭐 인천 쪽도 일부 지금 새로운 시설들이 들어가는 지역들이 있어요.
음, 네.
예, 그런데도 같이 따라 오를 걸로 보이는데, 근데 그렇다고 옛날처럼 급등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거죠.
음,
급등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걸로 보이고, 단지 살기가 좋은 집들을 앞으로는 실수요자들이 찾지를 않을까. 그럼 결국 실수요자 위주로 이제 바뀌면은 급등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음,
당장 뭐 강남의 재건축이 타격을 받을 거라 나오니까 다들 관망세로 돌아섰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과연 분양가 상한제를 실제로 했을 경우에, 원래 민간을 안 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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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전에 했었던 거를 다시 이제 규제를 완화해 준 것 뿐이고, 그래서 공공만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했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큰 부작용은 없을 걸로 보여요.
음,
그러니까 어찌됐든 지금 투기라는 거를 줄이자 하는 차원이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든 좀 줄여보자 하는 보육직책이죠, 어떻게 보면은.
음,
근데 하여튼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이 사람들이 뭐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 투자를 좀 해야 되는데 전부 강남만 쳐다보고 있고 강남의 재건축만 쳐다보고 있다.
네. 음,
이거 나라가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철저하게 좀 하여튼 여러 가지 뭐 분양가 상한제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를, 이게 뭐 경제적인 현상이다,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좀 너무 과열이 되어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방 같은 경우는 박탈감이 굉장히 심합니다.
음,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지방의 큰 손들이 서울까지 원정 투기를 하겠어요.
음,
이건 투기지 투자가 아니에요.
음,
국익에도 결코 도움이 안 됩니다. 강남이 다시 조금씩 오르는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지방의 큰 손들이 서울에 투자를 하더라.
네네네.
예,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고요.
음,
그리고 강남에 또 재건축이 이제 뭐 조금 움직인다 하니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지금 집값이 조금씩 움직이니까 정부가 지금 분양가 상한제를 민간도 이제 도입을 하겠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지금 말이 많은데, 어찌됐든 우리나라 지금 강남의 집값은 너무 그냥 일반적인 어떤 경제적인 상식으로 이게 적당하다 하고 하기에는 좀 너무 오름폭이 너무 크거든요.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남이 오름으로써 서울 전체가 오르고 또 서울 전체 때문에 경기도가 오르고 이게 자꾸 어떤 집값 전체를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일본만 하더라도 부동산으로 돈을 번다는 개념이 아예 없어요. 그러면은 실제로 사람들이 어디다 투자를 하냐면은 기업의 주식에다 투자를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주가도 별로 안 좋고 하니까 자꾸 이 주택에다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투기란 말이 자꾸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는 결코 장기적으로 보면은 바람직한 방향은 아닙니다. 그래서 주거라는 거는 사람들이 좀 편하게 가족들하고 살 수 있는 적당한 가격, 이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니까 좀 투기적인 성격들이 자꾸 생기는 거고 실제로 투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이제 이런 거를 못하게끔 하는 거는 어떤 최대한 계속 노력은 해야 될 걸로 보이고 대신 아까 얘기한 대로 공용 주거라든가 이런 거를 공급을 좀 많이 늘리게 된다면은 서울에 이제 집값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겠죠. 그러면은 서울의 집값이 안정이 되면은 2기 신도시라든가 3기 신도시도 적당히 안정된 가격으로 거래가 될 거고 전체적으로 안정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문제는 자꾸 이 부동산 보유 해가지고 자기 자산 가지고 있는 보유율이 80%가 넘거든요. 선진국은 50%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한 거죠. 근데 이게 지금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기업적으로 투자돼야 될 돈들이 자꾸 이 부동산으로. 그러니까 재밌는 거는 2년 전만 해도 대학생들이 과하고 상관없이 공무원 시험 공부를 했어요. 갑자기 작년부터는 공인중개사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결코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지금 한참 새롭게 뜨는 새로운 그런 나라들을 보면은 스타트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적극 육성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공용 주거도 이제 그 스타트업에 직접 이제 연관이 있는데, 근데 어찌됐든 단지 강남의 집값이 엄청 올라서 이게 로또가 된다 이런 얘기는 더 이상 나오면은 안 돼. 그런 것들은 어떻게든 여러 가지 뭐 법적으로 제재를 하든 이런 것들은 최대한. 그래서 이게 뭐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자연스러운 건 아니죠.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게 부동산 값 계속 올려가지고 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빨리 안정이 돼야 된다고 보이고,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집값 안정할 수 있는 하여튼 모든 방안은 다 강구를 할 걸로 보여요. 그래서 결코 그 집값 오르는 거를 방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강남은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옛날처럼 큰 폭으로 오를 것 같지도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다들 지금 눈치 보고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계속 보합 수준에서 뭐 올라도 약간 오르는 정도, 예. 그 정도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뭐 옛날처럼 갑자기 뭐 뛴다든가, 그리고 뭐 지금 후분양으로 돌려가지고 한다. 그것도 분양가 상한제 들어가면 결국 불가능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 이제 사람들한테 주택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번다라는 개념은 가능한 한 이제 좀 줄여나가야 될 그런 시점인 거죠, 우리나라가.